최근 전세 사기 문제와 제1기 신도시의 노후화 문제가 가장 큰 사회적 이슈로 꼽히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내년에 치러질 제22대 총선과 관련해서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오늘 이와 관련해서 심재철 전 국회 부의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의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정말 화창한 봄날입니다.
네, 진짜 너무 좋네요.
네, <laughs> 나들이 나온 분들도 참 많을 것 같은데요.
예.
점심 맛있게 드셨습니까?
네, 물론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얼마 전에 국회에서 제1기 신도시 문제와 관련해서 포럼이 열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저도 그 현장에 갔었거든요. 근데 그 포럼을 부의장님께서 정말 애정어리게 준비를 해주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지역의 반응과 또 앞으로 향후 1기 신도시 문제 해결을 위한 혜안이 좀 궁금합니다.
네, 주택난 해소, 그리고 이 집값 안정을 위해서 1989년도에 일기 신도시 건설 계획을 발표를 하게 됩니다. 이 평촌, 분당, 중동, 일산, 산본, 그렇게 이제 5개 신도시가 탄생을 하게 되는 거고.
네.
그런데 어느덧 세월이 30년이 흘러가지고 상당히 지금 노후화됐습니다. 기반 인프라 시설 문제, 그리고 주차 공간 문제, 그리고 뭐 배관의 부식 문제랄지, 이 자족 기능의 부족이랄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고 도시가 노후화되면서 베드타운으로 이래 전락하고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후보 시절에 특별법을 만들겠다, 일기 신도시 특별법을 만들겠다고 공약을 하셨고, 여당인 국민의힘에서도 노도시 정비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 제정안 이미 제출을 했습니다. 국회에. 그래서 쭉 이제 살펴보고 있는데요. 그리고 지금 상황은 그렇다면 과연 신도시 주민들은 어떤 의견들을 가지고 있느냐를 취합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군요. 이 1기 신도시 문제 중 하나가 그 용적률 완화에 따른 문제, 또 초과이익 환수 문제 등이 또 꼽히고 있거든요.
네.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용적률은 아마 지금 200% 내외인데요. 이게 아마 많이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법적으로는 500%까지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는 500%가 안 되고요. 왜냐하면 500%를 다 줘버리면 도시가 포화가 돼버립니다. 그에 따른 기반 시설이 부족하니까. 그래서 대개 한 300% 정도 선에서 실제로는 이루어지지 않을까라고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
네.
물론 구체적인 것은 나중에 법안에 심사를 할지 또 그리고 각 신도시의 상황에 따라서 그게 좀 달라지겠지만 대개 300% 내외로 이렇게 되지 않겠느냐라는 게 일반적인 추측입니다.
그렇군요. 최근 전세 사기 문제가 정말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 지역에서 계층 구분할 거 없이 정말 많은 일들이 계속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거에 대한 원인은 뭐라고 생각하시고 또 해결책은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전세 사기의 원인은 한마디로 말하면 지난 정부의 잘못된 부동산 정책입니다. 문재인 정권 때 집을 공급은 하지 않고 부동산 가지는 것을 죄악시했습니다.
네.
그래서 세금으로 때려잡겠다라는 정책을 지금까지 펴왔죠. 그 유명한 임대차 3법이랄지 이런 것들로 해서 바로 이제 그것 때문에 집값이 계속해서 상승하고 폭등하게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고요. 영끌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네, 네.
젊은이들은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집을 사야 되겠다. 집값이 이렇게 뛰어오르는데 지금 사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해서 막 샀던 거죠. 그런데 이제 이런 부분이 정권이 바뀌고 나서 주택을 다시 공급을 하겠다라고 윤석열 정부가 얘기를 하니까 집값이 서서히 안정되면서 집값이 내려가는 거예요. 바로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이제 전세 사기가 작년 가을부터 터져 나왔던 것이죠. 그게 지금까지의 큰 흐름입니다.
근데 얼마 전에 정부가 이 전세 사기에 대한 대책으로 우선 매수권이라든지 아니면 LH 매입해서 장기 임대 같은 그런 대책을 내놨는데요. 이 대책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일단 방향은 잘 잡혔다고 저는 봅니다. 그런데 과연 누가 피해자냐?
네.
그럼 피해자를 어떤 기준으로 선발할 것이냐? 피해자의 기준, 그리고 그 범위, 그리고 그것을 뒷받침할 수 있는 법적 근거, 이런 것들이 앞으로도 계속 보완이 되어야 되는데요. 말씀하신 대로 경매나 공매에 넘어간 상황을 일단 중지를 시키는 것, 그건 잘한 거고요. 그리고 전세 살던 사람한테 먼저 우선 매수권을 주는 것, 그것도 잘한 겁니다. 그리고 집을 살 형편이 안 된 사람은 국가에서 집을 사가지고 다시 저렴하게 장기 임대를 하는 것. 바로 그런 것도 저는 지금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현재 제가 보기에는 정부에서 적절한 이 지원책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데, 저는 거기에다 더 추가해서 공급까지 좀 더 활발하게 좀 되도록 해라. 그리고 이분들이 당장 전세 살 돈도 그 갭만큼은 자기가 손해를 보고 하다 보니까 돈이 없는데 그 돈에 대한 대출 부분도 다시 좀 특별하게 좀 설정을 해서 이분들이 대출해 나가고 금융에서 얽매이지 않도록 좀 풀어줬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생각들입니다.
그렇군요. 서민들의 피와 땀을 가지고 장난을 친 게 이 전세 사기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앞으로는 이런 끔찍한 일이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야 됩니다.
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 안양의 큰 숙원 중에 하나가 안양교도소 이전 문제라고 들었습니다.
예, 예.
네, 시와 법무부가 지난해 교도소 이전 및 법무시설 현대화 사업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들었는데요. 혹시 이 문제가 어떤 게 있고 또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예, 안양교도소는 1963년도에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벌써 60년이 됐고, 그리고 당시만 해도 안양 외곽에 있었습니다. 안양 읍 시절이었던 거죠.
네.
그래서 외곽에 있었지만은 지금 이제 도시가 팽창하면서 어느새 대단위 아파트 단지 안에 들어오게 되어버렸습니다. 작년 8월에 안양시하고 법무부가 업무 협약을 맺으면서 교도소가 이전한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거짓말입니다.
어,
왜냐하면은 교도소 안에는 재판이 안 끝난 미결수, 그리고 재판이 끝난 기결수 이렇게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교도소 안에서 청소도 해야 되고 밥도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여러 가지 기타 환경 정리도 해야 되고 이런 일을 할 사람이 기결수입니다. 재판이 끝난 사람들.
음,
그래서 미결수 재판이 안 끝난 사람들이 있다 하더라도 거기에는 반드시 일을 위해서 기결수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안양교도소가 경기 남부 법무타운으로 이름을 바꾸면서 교도소가 없어졌다, 이전했다라고 말장난을 하고 있는데 이건 거짓말인 것이죠.
음,
더 큰 문제는 안양시에서는 이 작업을 하면서 시민들한테 어떤 의견을 가지고 있는지 전혀 들었지 않았습니다. 공청회 하는 그 흔한 공청회랄지 토론회 한번 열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일방적으로 진행을 해버린 것이죠. 매우 잘못된 것이었습니다.
어, 아,
주민들의 의견 수렴을 전혀 하지 않고 밀실에서 이 문제를 풀어갔습니다. 바로 밀실 행정입니다.
음,
그래서 이 부분에 과연 시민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 시민들의 의견을 제발 수렴을 좀 해라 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고요. 그리고 현재 지금 상태에서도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도저히 깜깜합니다. 그리고 시민들에게 전혀 알리지 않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부분들이 큰 문제고 도대체 시민들은 어떤 식으로 이런 부분들을 풀어가야 될 것인지 시민들의 의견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 시민들의 의견에 따라서 풀어가라 라는 게 제 생각이고 그리고 또 이 교도소 문제를 바라보는 뜻 있는 사람들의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시가 조금 더 이제 사는 주민들의 생각을 좀 더 들어줬으면 좋겠다는 네, 부의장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네.
네, 다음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제 제22대 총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예.
이에 대해서 부의장님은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내년 총선은 우선 지금 야당이 지금 국회에서 독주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에 대한 심판 성격이 하나 있을 것이고 또 하나는 윤석열 정부의 중간 평가적인 성격이 있고 그 두 가지 성격이 겹쳐져서 내년에는 아마 진행이 될 겁니다. 저는 이제 서울대학교 영어교육과 졸업했고요. 그 대학교 4학년 때인 1980년에 서울대학교 총학생회장 하면서 학생운동을 이끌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정당에 들어와서는 국회의원 5번 5선을 하면서 저희 당에서는 당대표 권한대행, 원내대표 뭐 이런 걸 이제 했었고, 그리고 국회에서는 국회 부의장 이런 직위를 지금 지냈었습니다. 그리고 제 고향은 호남입니다. 저는 호남 출신으로서 지금 시대가 필요하고 있는 이 통합의 정신을 과연 내가 지금 풀어가야 된다라는 이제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무엇보다도 저는 안양 시민들이 저를 사랑해 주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오늘의 심재철이가 있습니다. 그런 만큼 저는 이 안양을 잊지 않고 안양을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랑을 하고 그럼 이렇게 해 나갈 것인데요.
네. 네.
오직 안양 시민들을 이제 바라보면서 풀어나갈 것입니다. 그러나 물론 대한민국 전체라는 큰 그림 잃지 않은 상황에서 안양 사랑을 펼쳐나갈 것이고요.
네. 그 안양 시민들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170여 가지가 넘는 그 성과를 이루셨어요.
예,
그 중에서도 가장 애착이 가는 그런 성과가 있나요?
제가 했던 일 중에 그래도 보람 있는 것은 학생들에게 체육관 강당을 많이 지어줬습니다. 13개 이상을 지어주고요. 식당 같이 겸해서 이렇게 지어줬는데 학생들에게 그런 공간을 지어줬다는 게 그래도 제일 마음에 남고, 또 하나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자들의 화장실 고민을 해결해 줬다. 제가 초선 때 공중 화장실 법을 만들었습니다. 남자들은 일이 끝나서 빨리 오는데 여성들은 아직도 길게 줄 서 있어야 되는 게 부족한 거죠. 남자들은 대변기, 소변기 다 쓰죠. 그러나 여자들은 오직 대변기만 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공간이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안 되겠다. 이거는 법을 만들어서 근거를 만들어줘야 된다. 그래서 여자 대변기 개수가 남자의 대변기, 소변기 수를 합친 것만큼은 최소한 1대1은 돼야 된다라고 제가 법을 만들었습니다. 공중화장실법을. 그리고 그 이후에 지어지는 대형 건물들은 전부 다 그 기준에 따르게 된 것이죠. 그래서 지금은 조금 많이 이제 편해진 것을 아마 실제로 느끼실 겁니다. 아나운서님도 느끼실 건데, 바로 그 공중화장실법을 제가 만들었다는 것에 대해서 제가 국회의원으로서 가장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화장실까지도 신경 써주시는 <laughs> 부의장님의 마음을 잘 느껴봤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이제 안양 시민들을 위해서 앞으로 더 하고 싶은 계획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이제 가장 큰 게 교도소 이전이 가장 큰 거고요.
네.
그리고 인덕원에서 저쪽 이 동탄으로 연결이 되는 지하철, 그것도 이제 제가 유치를 한 사업입니다.
네.
그래서 저 때문에 성사가 된 사업인데, 거기에서 그 사업이 빨리 진행이 돼서 이 지역 사람들이 전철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도록 하는 것. 바로 이제 그런 점들이 앞으로도 제가 계속 풀어가야 될 큰 숙제고요.
네.
그리고 이제 나머지 보다 더 큰 숙제는 대한민국의 정치가 올바르게 돼야 된다. 그래서 제발 국민들에게 이런 부끄러운 모습들 안 보이는 그래서 제대로 된 정치를 좀 보여드리고 싶다라는 게 제 소망입니다.
네, 그러면 끝으로 <laughs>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부탁드립니다.
네, 내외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바로 여러분들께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키고 키워나가는 분들이십니다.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힘은 투표권입니다. 그래서 어느 사람이 보다 더 잘 할 수 있는 것인지 판단을 하시는 것이, 제대로 판단해서 제대로 투표하는 것이 대한민국을 살려나가는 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한 표 한 표를 매우 소중하게 생각하시고 올바르게 행사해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활짝 열어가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심재철 전 국회 부의장님과 함께 사회적 이슈 또 그리고 내년 총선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저는 아나운서 정지원이었고요. 부의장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